자, 오늘 할 메뉴는 어, 한식과 일식을 퓨전해서 만들 우동인데요. 한식의 무나물과 콩나물을 섞어서 이거는 볼 거예요. 매콤하게 할 건지 아니면 향을 더 입혀서 뽑아낼 건지 한번 하면서 맞춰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할게요. 일단 물을 먼저 얹어야 됩니다. 국물을 뽑아야겠죠? 기본적인 거. 양파, 대파, 고추, 그 다음에 콩나물, 무랑 배추 되겠습니다. 무나물은 다 해보셨죠? 이 무나물이 보기보다 까다롭습니다. 무나물을 고명 형식으로 올려서 쓸 거예요. 이거는 나머지는 만들기용으로 국물에 투하. 자, 국물이 좀 들어가는 게 이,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참고하세요. 고추를 드실 때는 그냥 이렇게 드시면 매운맛이 덜 나고요. 이게 부셔서 드시면 매운맛이 많이 납니다. 저희는 부셔서 듭니다. 쓰실 때도 어슷하게 썰어서 하얀 부분도 네, 국물 볶기용만 쓸 거라. 자, 이번에는 채를 써야죠. 간단하게 손 하나 쓸게요. 보기 편하시게.